8번 봅시다. 지금 로그 함수가 주어져 있는데 그래프가 7, b를 지나고 점근선이 x는 3이래요. 봅시다. 일단은 첫 번째로 이 점근선이라는 건 어떤 거냐면, 그러니까 여기 3 대입하면 여기 진수 자리가 0 된다는 거죠. 그래서 3-a가 0이 나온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a는 3이 된다라는 걸 알아요. 그 다음 두 번째로 그러면 식이 완성이 되죠. Y는 로그 2에 x-3에 플러스 1인데 7, b를 지난답니다. 그럼 y 자리에 b를 넣어주고 x 자리에 7을 넣어주는 거죠. 그랬더니 저 b의 값이 3이 나올 겁니다. 그래서 a하고 b를 더해주면은 6이 나오겠죠. 이 씨발, 이건 왜 틀리는 거야? 욕해서 미안해요. 넘어갈게요.